진정한 활력과 지구력은 단순히 특정 부위의 감각을 둔화시키는 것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몸 전체의 조화와 생명력의 연장, 즉 장수, 란제버티라는 더 큰 그림 안에서 달성되는 결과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셀린 둔감법처럼 약물 없이 즉각적인 효과를 약속하는 민간요법이나 비법에 의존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접근은 종종 근본적인 원인을 무시하고 장기적인 건강의 기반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김소형의 관점은 이러한 피상적인 방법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 여정은 감각을 마비시키는 것이 아니라 신경계, 혈류, 그리고 생활습관 전반을 아우르는 체계적인 접근을 통해 진정한 몸의 제어력과 지속 가능한 활력을 회복하는 길을 탐색합니다. 피상적 감각 둔화의 위험성, 바셀린 둔감법과 같은 표면적인 해결책에 대한 탐색은 종종 즉각적인 통제력을 되찾고 싶은 깊은 불안감에서 비롯됩니다. 사람들은 복잡한 문제에 대해 단순하고 빠른 해결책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으며 특히 예민함이나 조절의 어려움을 겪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감각 수용체를 물리적으로 차단하거나 둔화시켜 일시적인 효과를 얻으려는 기제에 기반합니다. 바셀린과 같은 석유 기반 젤리는 피부에 방수막을 형성하여 외부 자극의 전달을 물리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사람들이 기대하는 둔감 효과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물리적 차단은 의학적 또는 생리학적 관점에서 볼 때 여러 가지 잠재적 위험을 내포합니다. 피부는 숨을 쉬고 노폐물을 배출해야 하는 기관입니다. 밀폐성 막은 모공을 막아 박테리아가 증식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피부염, 모낭염 또는 더 심각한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민감한 부위의 피부는 더욱 얇고 취약하여 이러한 부작용에 더 쉽게 노출됩니다. 위생적이지 않은 적용 과정 역시 감염의 위험을 증폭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김소형의 관점에서 볼 때 건강은 억압이나 차단이 아닌 조화와 균형에서 나옵니다. 감각이 예민하다는 것은 그 자체로 질병이 아니라 신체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는 신경계가 과민하거나 심리적인 불안이 신체화되었거나 혹은 국소적인 혈류에 불균형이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신호를 무시하고 단순히 감각을 억누르는 것은 화재 경보기를 끄면서 불길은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치유는 신호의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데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방법의 가장 큰 한계는 문제의 심리적, 전신적 요소를 완전히 무시한다는 점입니다.
지구력이나 조절의 문제는 단순히 말초 신경의 민감성 문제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는 종종 스트레스, 불안, 파트너와의 관계 혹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감각을 둔화시키더라도 근본적인 불안이 해결되지 않으면 문제는 다른 형태로 다시 나타나거나 심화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방법이 효과가 없으면 어떡하지라는 새로운 불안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한 개인이 이러한 방법을 시도하는 시나리오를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인터넷에서 정보를 얻고 일시적인 안도감을 기대하며 이를 실행합니다. 처음에는 약간의 감각 변화를 느낄 수도 있지만 곧 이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의 불안은 여전히 존재하며 이제는 이 방법의 잠재적인 부작용이나 비위생적인 측면에 대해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몸을 존중하지 못했다는 자책감과 함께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러한 국소적이고 피상적인 접근은 장수, 란제버티라는 더 큰 목표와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장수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활력 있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신체의 모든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최적의 기능을 발휘할 때 가능합니다. 한 부분의 기능을 인위적으로 억제하는 것은 전체적인 조화를 깨뜨리고 장기적으로 신체의 자연치유력과 항상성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단순한 해결책을 향한 열망은 자연스러운 출발점이다. 김소형이 강조하는 한의학적 접근이나 자연주의적 건강관에서는 보존과 순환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신체의 감각은 외부 세계와 소통하는 중요한 창구이며 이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감각이 과민하다면 이는 기, 기, 나, 혈, 혈, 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특정 장기, 에, 심장이나 간, 에 과부하가 걸렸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결책은 바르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균형을 맞추는 것에서 찾아야 합니다. 또한 이러한 방법들은 과학적 근거나 임상적 검증이 부족합니다. 개인적인 경험담이나 인터넷상의 소문에 의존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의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물질을 민감한 부위에 사용하는 것은 예측 불가능한 알레르기 반응이나 장기적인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바셀린 자체는 일반적으로 안전한 보습제로 간주되지만 그것의 둔감 효과는 의도된 용도가 아니며 그 목적을 위한 안전성은 확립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피상적인 감각 둔화는 문제의 본질을 회피하는 행위입니다. 이는 일시적인 위안을 줄 수는 있으나 지속 가능한 해결책을 제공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신체가 보내는 중요한 신호를 무시하게 만들어 근본적인 불균형을 파악하고 해결할 기회를 박탈합니다. 진정한 조절력과 지구력은 이러한 인위적인 차단이 아니라 신체 전반의 건강과 깊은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진정한 지구력은 감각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시스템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작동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문제가 단순히 말초신경의 예민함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몸의 더 깊은 곳, 즉 활력을 관장하는 핵심 시스템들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나는 즉각적인 해결책에 의존하며 근본적인 원인을 외면하고 있는가? 진정한 지구력의 원천, 혈류와 호르몬. 지구력과 활력은 단순히 신경말단의 민감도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근본적인 생명 유지 시스템, 즉 혈류와 호르몬의 정교한 균형에 의해 결정됩니다. 신체의 특정 부위가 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시기에 충분한 양의 혈액이 공급되어야 합니다. 이 혈액은 산소와 영양분을 운반할 뿐만 아니라 신호를 전달하고 조직을 유지 보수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장수, 란제버티의 관점에서 볼 때 건강한 혈관과 원활한 혈류는 모든 신체 기능의 기본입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은 심혈관 건강입니다. 강력한 심장 박동과 깨끗하고 탄력 있는 혈관은 혈액이 몸 구석구석, 특히 필요한 말초 부위까지 원활하게 도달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반대로 동맥경화, 고혈압, 혹은 만성적인 염증은 혈관을 좁고 뻣뻣하게 만듭니다. 이는 혈류를 방해하여 조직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결과적으로 지구력과 반응성을 떨어뜨립니다. 따라서 둔감법을 찾는 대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것이 훨씬 더 근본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김소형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는 기혈, 기혈, 순환의 문제와 직결됩니다. 기, 기, 는 에너지를, 혈, 혈, 은 물질적인 영향을 의미하며 이 둘은 함께 움직이며 생명 활동을 유지합니다. 어느 한 곳이 막히거나 정체되면 기체열어, 치즈쉐유, 그 부위는 기능을 잃거나 과민해지는 등 불균형 상태에 빠집니다. 그녀는 종종 몸을 따뜻하게 하고 정체된 것을 풀어주며 깨끗한 피를 생성하는 음식과 습관을 통해 기혈순환을 촉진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피상적인 둔화와는 정반대의, 즉 활성화와 소통을 통한 해결책입니다. 호르몬 역시 지구력을 조절하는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활력, 근력, 그리고 성적 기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거나 만성적인 스트레스, 수면 부족, 영양 불균형을 겪으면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자연스럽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반적인 에너지 수준과 지구력의 저하로 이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과의 균형입니다. 코르티솔은 단기적으로는 생존에 필요하지만 만성적으로 높게 유지되면 신체를 긴급 상황 모드로 고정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신체는 생존과 무관한 기능, 소화, 면역, 생식 기능 등을 억제합니다. 즉, 만성 스트레스는 신체가 활력과 지구력을 발휘하는 것을 생리학적으로 방해합니다. 따라서 호르몬 균형을 맞춘다는 것은 단순히 특정 호르몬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코르티솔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것을 포함합니다. 한 개인이 자신의 식단을 바꾸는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가공식품과 설탕 섭취를 줄이고 대신 잎채소, 건강한 지방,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일주일에 세 번 삼십 분씩 빠르게 걷거나 가벼운 조깅을 합니다. 몇 주가 지나자 그는 단순히 체중이 줄어드는 것뿐만 아니라 아침에 더 개운하게 일어나고 오후에 덜 피곤하며 전반적인 활력이 넘치는 것을 느낍니다. 이는 그의 혈관 내피세포 기능이 개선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지며 호르몬 균형이 서서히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전신적 접근의 한계나 반례는 오직 한 가지 요소에만 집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호르몬 수치에만 집중하여 무분별하게 호르몬 대체요법 티알티를 시행하는 것은 근본적인 생활 습관 문제를 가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특정 정력식품에만 의존하는 것은 전반적인 식단과 운동의 중요성을 간과하게 만듭니다. 시스템은 상호 연결되어 있어 한 부분의 개선은 다른 부분들의 조화를 전제로 해야 합니다. 혈류 개선을 위한 구체적인 메커니즘 중 하나는 산화질소, nitric oxide, 엔오의 생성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 내피세포에서 생성되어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혈압을 낮추고 혈류량을 증가시켜 조직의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합니다. 마늘, 비트, 석류, 견과류와 같은 식품은 체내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바셀린과 같은 외부 물질이 아니라 몸의 내부 화학을 활용하는 자연스러운 방식입니다. 만성염증은 장수와 혈관 건강의 가장 큰 적 중 하나입니다. 염증은 혈관 내벽을 손상시켜 플라크가 쌓이기 쉽게 만들고 산화질소 생성을 방해합니다. 항염증 식단, 예, 지중해식 식단을 따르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은 모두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단순히 지구력을 넘어 심장병, 당뇨병, 그리고 많은 노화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결국 진정한 지구력은 국소적인 감각의 문제가 아니라 심장에서 시작되어 혈관을 타고 흐르는 전신적인 건강의 문제입니다. 건강한 혈류와 균형 잡힌 호르몬은 단지 하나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더 나은 활력과 생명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혈류와 호르몬의 흐름을 조율하고 통제하는 상위 시스템은 무엇일까요? 이 물질적인 기반이 준비되었다고 해도 그것을 적절한 순간에 작동시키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나는 나의 활력을 신체 전반의 건강 문제로 바라보고 있는가? 자율신경계의 조율 혈류와 호르몬이 활력의 물질적 기반이라면 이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지휘하고 통제하는 총사령관은 바로 자율신경계, Autonomic Nervous System, 에이엔에스입니다. 자율신경계는 우리의 의식적인 노력 없이 심장 박동, 호흡, 소화, 그리고 혈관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합니다. 이 시스템의 균형이야말로 피상적인 감각 둔화를 넘어서는 진정한 조절력과 지구력의 핵심 열쇠입니다. 이 시스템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육십 단계별 실전법의 핵심입니다. 자율신경계는 크게 두 가지 시스템으로 나뉩니다. 하나는 투쟁도피 반응을 관장하는 교감신경계, Sympathetic Nervous System, 이고 다른 하나는 휴식소화 반응을 담당하는 부교감신경계, Parasympathetic Nervous System입니다. 교감신경계는 위협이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활성화되어 심장을 빨리 뛰게 하고 혈압을 높이며 근육으로 혈액을 보냅니다. 반면 부교감신경계는 몸이 이완되고 안정된 상태에서 활성화되어 소화를 촉진하고 심박을 S 누그러뜨리며 회복과 재생을 돕습니다. 지구력과 조절의 문제는 종종 이 두 시스템 간의 불균형, 특히 교감신경계의 과도한 활성화에서 비롯됩니다. 불안, 스트레스, 혹은 잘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신체를 교감신경 우위 상태로 만듭니다. 이는 생존을 위한 본능적인 반응이지만 섬세한 조절과 지구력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감각이 극도로 예민해지고 근육이 긴장하며 몸의 반응이 통제 불가능하게 빨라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조절 실패의 생리학적 실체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해결책은 감각을 둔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과도하게 흥분한 교감신경계를 진정시키고 부교감신경계를 활성화하여 몸을 이완된 통제 상태로 되돌리는 능력입니다.
이것이 바로 김소형의 관점에서 말하는 심화, 심화, 즉 마음의 불을 다스리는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녀는 종종 복식 호흡이나 명상을 통해 들뜬 기, 기를 아래로 내리고 하강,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둔감법입니다. 즉, 외부의 물리적 감각을 둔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불안과 스트레스라는 내부의 자극에 둔감해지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는 신경계 자체를 훈련시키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일상에서 심호흡을 연습하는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한 개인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의식적으로 숨을 길게 내쉬는 연습을 합니다. 숨을 천천히 내쉬는 행위는 부교감 신경계를 자극하는 가장 강력하고 빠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연습이 반복되면 그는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자신의 신체 반응을 조절하는 능력을 점차 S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경계 조율 능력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는 마치 근육을 단련하는 것과 같아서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명상, 요가, 태극권 또는 단순한 마음챙김, mindfulness 연습은 모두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되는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뇌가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방식을 재설계하고 부교감 신경계의 톤, 톤을 강화시킵니다. 물론 이러한 접근법이 모든 경우에 만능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심각한 트라우마나 만성적인 불안장애를 겪고 있을 수 있으며 이 경우 단순한 이완 기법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신경계에 각인된 패턴을 다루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경계 조절은 신체적 건강, 토픽 이에서 다룬 이 뒷받침될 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최근 의학 연구는 장뇌축, gut-brain axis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장에는 수많은 미생물이 살고 있으며 이 미생물 생태계는 미주신경, vagus nerve를 통해 뇌와 직접적으로 소통합니다. 미주신경은 부교감 신경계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건강한 장내 환경은 미주신경을 활성화시켜 전반적인 이완과 안정을 돕습니다. 이는 김소형이 강조하는 음식으로 몸을 다스린다는 관점과도 일치하며 발효식품이나 프로바이오틱스의 중요성을 시사합니다. 정신적 불안과 신체적 반응 사이의 깊은 연관성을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통제를 향한 첫걸음이다. 많은 사람들은 불안을 의지의 문제로 생각하고 억누르려 하지만 이는 실제로는 자율신경계의 생리적 반응입니다.
이를 억누르려 할수록 교감신경계는 더욱 흥분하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대신 이 반응을 알아차리고 호흡과 같은 도구를 사용해 부교감신경계를 초대하는 것이 진정한 조절입니다. 결국 십 분을 늘리는 비법은 바셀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호흡에 있습니다. 교감신경의 폭주를 멈추고 부교감신경의 이완으로 전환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바로 약 없이도 안전하게 지구력을 늘리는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이 능력은 단순히 하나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을 넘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평온함과 집중력을 가져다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나는 불안을 억누르려 하는가? 아니면 다스리는 법을 배우고 있는가? 지속 가능한 활력의 토대, 생활습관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잡고 토픽 삼, 혈류와 호르몬을 최적화하는 것, 토픽 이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매일의 구체적인 선택, 즉 우리의 생활습관을 통해 실현됩니다. 제목에서 언급된 육십 단계별 실전법은 어떠한 비밀스러운 기술이 아니라 건강한 삶을 구성하는 수십 가지의 작은 일상적 실천들을 의미하는 은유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장수, 란제버티와 지속 가능한 활력은 이러한 습관의 총합으로 구축되는 견고한 토대 위에서만 가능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영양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단순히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을 넘어 신체의 염증 수준, 호르몬 생성, 그리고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가공식품, 과도한 설탕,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만성염증을 유발하여 혈관 건강, 토픽 이를 해치고 자율신경계, 토픽 삼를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반면 통곡물, 신선한 채소와 과일, 건강한 지방, 양질의 단백질로 구성된 식단은 신체를 안정시키고 회복을 돕습니다. 김소형의 관점에서 보면 음식은 약, 약, 과 같습니다. 그녀는 종종 체질에 맞는 음식을 섭취하여 몸의 불균형을 바로잡는 식치, 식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몸에 열이 많아 교감신경이 항진되기 쉬운 사람은 차가운 성질의 음식으로 균형을 맞추고 반대로 한, 한, 하여 순환이 정체된 사람은 따뜻한 성질의 음식으로 기혈순환을 촉진해야 합니다. 이는 개인의 상태에 맞춘 정교한 영양관리이며 이는 활력과 지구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 역시 필수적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코어 근육과 골반 기저근의 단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구력을 위해 특정 부위의 근육, 예, 케겔 운동에만 집중하지만 이는 전체적인 그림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코어 근육, 복부, 등, 엉덩이, 이 약하면 신체의 중심이 불안정해지고 이는 골반 주변의 불필요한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강하고 유연한 코어는 골반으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하고 신경 압박을 줄여주며 몸의 움직임을 더 효율적으로 통제할 수 있게 돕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나 마라톤과 같은 극한의 운동은 신체를 극심한 스트레스 상태, 교감신경 항진로 몰아넣고 활성산소를 대량 발생시켜 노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장수와 활력을 위한 운동은 적절함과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빠르게 걷기, 요가, 수영 또는 가벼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가끔 격렬하게 운동하는 것보다 자율신경계 균형과 혈관 건강에 훨씬 더 유익합니다. 수면의 질은 이 모든 것의 기반입니다. 수면 중에 신체는 회복되고 재정비됩니다. 부교감 신경계가 우위가 되어 낮 동안 쌓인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분해하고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을 분비하며 뇌 속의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이러한 회복 과정을 방해하고 신체를 지속적인 교감신경 항진 상태로 만듭니다. 이는 불안을 증폭시키고 혈압을 높이며 염증을 유발하여 지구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신체적, 정신적 여력을 고갈시킵니다. 한 개인이 자신의 생활 습관을 바꾸기로 결심하는 시나리오를 상상해 봅니다. 그는 매일 밤 열한 시에는 잠자리에 들고 아침에는 십오 분간 스트레칭과 명상을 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십 분간 산책을 하고 저녁에는 가공식품 대신 직접 요리한 식사를 합니다. 육십 단계별 실전법처럼 보이는 수많은 작은 변화들이 모여 몇 달 후 그의 몸은 근본적으로 변화합니다. 그는 더 이상 둔감법 같은 비결을 찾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몸 자체가 더 건강하고 더 균형 잡히고 더 통제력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김소형이 강조하는 정기, 정기 또는 원기, 원기의 개념은 이러한 생활 습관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이는 신체가 타고난 근본적인 에너지이며 무절제한 생활과 스트레스로 고갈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이 정기를 보존하고 배양하는 과정입니다. 피상적인 방법으로 감각을 둔화시키는 것은 이 귀중한 정기를 낭비하고 손상시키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결국 지구력 십 분을 늘리는 방법은 단기적인 속임수가 아니라 장기적인 삶의 태도입니다. 이는 흡연, 과도한 음주와 같이 명백히 해로운 습관을 버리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분 섭취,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라는 긍정적인 습관을 꾸준히 쌓아 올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습관들이 유기적으로 결합될 때 비로소 신체는 진정한 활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조각들, 마음, 혈류, 습관, 은 어떻게 하나의 총체적인 그림으로 완성될 수 있을까요? 나의 일상적인 선택들은 나의 장기적인 활력을 지지하고 있는가? 지구력을 넘어 총체적 생명력의 회복. 우리의 여정은 바셀린 둔감법이라는 구체적이고 피상적인 해결책에 대한 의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탐구는 우리를 훨씬 더 깊고 근본적인 영역으로 이끌었습니다. 지구력 십 분을 늘리는 문제는 단순히 한 부위의 감각을 조절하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개인의 총체적인 생명력, 즉 장수, 란제버티와 직결된 건강 전반의 문제였습니다. 김소형의 관점에서 볼 때 진정한 해답은 언제나 부분적인 억제가 아닌 전체적인 조화에 있습니다. 우리는 피상적인 감각 둔화법이 근본적인 원인을 무시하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위험성을 분석했습니다. 토픽 일. 이러한 방법은 신체가 보내는 중요한 신호를 억누르고 불안이라는 핵심 문제를 다루지 못한 채 더 큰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활력이라는 목표에 정면으로 반대되는 접근입니다. 대신 진정한 지구력의 원천은 깨끗하고 탄력 있는 혈관을 타고 흐르는 원활한 혈류와 스트레스와 활력 사이에서 정교하게 균형을 맞추는 호르몬 시스템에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토픽 이. 이는 단순히 하나의 기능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심혈관 건강과 전신 염증 관리라는 장수의 핵심 요소를 다루는 것입니다. 몸에 물기를 트고 영양을 공급하는 이 과정 없이는 어떠한 조절도 불가능합니다. 또한 이 모든 생리적 과정을 실시간으로 지휘하는 자율신경계의 중요성을 발견했습니다. 토픽 삼. 불안과 스트레스가 유발하는 교감신경계의 폭주를 멈추고 호흡과 마음챙김을 통해 부교감신경계를 활성화하여 이완된 통제 상태를 회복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조절의 핵심이었습니다. 이는 외부 감각이 아닌 내부의 불안에 둔감해지는 고차원적인 훈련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결국 매일의 구체적인 실천, 즉 생활 습관에 달려있음을 보았습니다. 토픽 사. 육십 단계별 실전법이라는 것은 영양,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라는 일상의 수십 가지 작은 선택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견고한 토대였습니다. 김소형이 강조하듯 몸의 정기, 정기를 보존하고 배양하는 이 과정이야말로 모든 활력의 근원입니다.
처음 십 분이라는 구체적인 수치를 늘리기 위해 비법을 찾던 사람은 이제 더 큰 그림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단순히 시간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불안에서 벗어난 평온함, 자신의 몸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 그리고 전반적인 삶의 활력이었습니다. 피상적인 방법에 의존했던 그는 이제 자신의 호흡을 조절하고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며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시계를 보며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김소형의 관점이 제시하는 총체적 건강, holistic health의 길입니다. 장수, longevity는 단순히 시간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의 질을 높이는 것입니다. 활력과 지구력은 그 높은 질이 삶에서 자연스럽게 발현되는 결과물일 뿐입니다. 약 없이도 안전하게 지구력을 늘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역설적이게도 지구력 자체에 집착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대신 자신의 몸과 마음 전체를 존중하고 돌보고 조화롭게 가꾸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결국 감각을 둔화시키는 것은 생명력을 억제하는 길입니다. 반대로 온몸의 감각을 깨우고 혈류를 촉진하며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것은 생명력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진정한 지구력은 무감각한 상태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가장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살아있는 상태에서 비롯됩니다. 나는 더 길게에 집중하는가? 아니면 더 건강하게에 집중하는가?